마틴게일 배팅법은 제가 파워블로거 시절 몇 번 연구를 통해서 조금씩 깨우친 배팅법이며, 그때 가까이 지내던 몇몇 분들에게 알려드린 결과 수익성이 마틴게일 배팅법보다 확실히 좋았으면 리스크적인 부분도 훨씬 줄일 수 있어 아주 만족했었는데요. 이 역마틴게일 배팅법을 알려드리기 전 마틴게일 배팅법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치명적인 단점 보완해야 할 부분들에 대해 간단히 짚고 난 후 설명드리겠습니다. 마틴게일 배팅이란 돈을 잃으면 잃은 돈의 두 배를 다시 베팅하는 전략입니다. 다른 게임들과 달리 바카라의 플레이어 배당이 두 배인 점이 이 베팅법을 가능케 하는 것인데요. 초기의 베팅금만큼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이 베팅법의 장점이며, 이길 확률도 시행 횟수에 따라 오십 퍼센트, 팔십칠 점 오 퍼센트, 구십삼 점 칠오 퍼센트 이렇게 계속 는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가 되진 않겠지만 수학적으로 본다면 백에 근접하게 수렴한다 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. 하지만 중요한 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. 마틴게일 배팅의 치명적인 단점은 바로 시드머니 관리가 어려운 것입니다. 우선 큰 시드머니가 기본 조건이고, 만약 초기 베팅금으로 마틴게일 배팅을 할 경우 여덟 번 연속 미적중이 나오면 그 이후 아홉 번째는 만 원의 수익만을 위해 오백십이만 원을 베팅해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. 이미 그전까지 잃은 돈이 부담인 상황에 또 베팅금을 올려야 합니다. 또 웬만한 카지노 브이아이피 룸이 아니고서야 그 정도의 베팅금은 허용하지 않습니다. 단적인 예로 강원랜드의 경우 일반인들의 판당 베팅금은 삼십만 원 이하로 제한됩니다. 온라인 매장 역시 삼백만 원 이상의 판돈이 불가능한 곳이 많습니다. 따라서 이론상으론 가능하나 실제로 여덟 번만 잃어도 리스크와 베팅 환경의 제약 등의 이유로 실현이 매우 힘듭니다. 가능하다 한들 한 번 더 틀릴 때마다 두 배로 늘어나는 베팅금, 시드 관리가 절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. 마틴게일 배팅법이 앞서 설명드린 이유로 재미를 보기 힘들기에 제가 알려드리는 새로운 마틴게일 배팅법은 역마틴게일 배팅법입니다. 치명적인 단점 속에 안정성을 택하는 마틴게일과 반대로 역마틴게일 배팅법은 수익성을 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영 마틴게일 배팅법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일반 마틴 배팅과는 반대로 적중 시 다음 베팅금을 전 베팅금의 두 배, 미적중 시에는 같은 베팅금을 유지하는 방법을 말합니다. 보기 쉽게 표를 통해 정리를 해봤습니다. 표는 보기 쉽게 칠 연패 후 일 승까지의 리스크를 정리해 놓은 것이며, 표를 보시면 일곱 번 연속 미적중 시에도 그 리스크가 매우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일반 마틴게일 배팅법의 경우 같은 시드머니인 일만 원을 기준으로 칠 연패를 할 경우 삼백만 원 이상을 잃게 되지만, 영 마틴게일 배팅의 경우 단 칠만 원의 리스크만 가지시게 됩니다. 이 부분을 보아도 마틴게일 배팅의 단점인 큰 리스크를 정말 최소화하는 배팅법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 표는 일곱 번 적중 시의 수익금을 정리해봤습니다. 칠 연승을 하여도 원래 베팅금의 일곱 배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마틴 배팅법과는 다르게 이 영 마틴게일 배팅법은 칠 연승 시 처음 시드의 백이십칠 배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쉽게 말해 비교적 작은 시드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베팅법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한 리스크도 매우 작으며 이 베팅법은 실제 카지노나 온라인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베팅법입니다. 영 마틴게일 베팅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 무조건 연승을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첫 금액에서 일정 금액 목표치를 잡고 빠지셔야 합니다. 그리고 또다시 한다면 수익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베팅법입니다.